자연스럽게 삼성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에프에이는 류지혁과 김헌곤입니다.
네.
예.
두 선수의 공통점은 워크의식이 좋다.
음.
예, 그러니까 류지혁은 B등급이고 김헌곤은 C등급인데, 어, 김헌곤 선수가 팔십팔 년생이니까 나이가 많잖아요.
네.
나이가 많지만 C등급이고 올해 연봉이 육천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뭐 C등급이니까 백오십 퍼센트 보상하면 구천만 원밖에 안 되는 거죠.
오. 그쵸.
보상금이. 그래서 뭐 나이가 많기는 한데, 어, 하여튼, 어, 좀 약간 뭐 타구에서 부담 없이 영입할 수도 있겠지만 외야수가 필요한 팀이 별로 없거든요. 한화 말고는.
아, 매물은 괜찮은데, 예.
예, 예, 그러니까 근데 류지혁 같은 경우는 구십사 년생이잖아요.
네.
이 선수가 내야 멀티가 다 가능하고 이 루 삼 루 가능하면 일 루도 되고 유격수는 좀 약한데, 근데 이 선수가 워낙 워크의식이 좋아요. 가는 팀들마다 호평을 받는 선수예요. 두산, 기아, 삼성 다 좋았어요.
음.
그래서 팀을 그 세팅하는 과정에서 이런 선수의 역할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팀이라는 게, 그러니까 기아도 올해 우승의 원동력은 이 중간 허리층에 있다고 보거든요.
음. 네.
베테랑과 신예들도 있었지만, 근데 류지혁 선수는 어느 팀에 가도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소금 같은 존재다. 그래서 이 선수의 가치가, 어, 실제 드러난 성적보다 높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어. 김헌곤 선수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외야가 부족한 팀, 뭐
삼, 한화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한화밖에 없나?
네.
나머지는 다 일단 외야는
네, 외야, 예, 그러니까 지금 한화가 이제 중견수가 약하잖아요.
네.
근데 기-, 김헌곤 선수가 센터도 가능한 선수니까.
근데 이제 사실 한화 입장에서는 김헌곤 선수도 좋긴 하지만 다른 쪽에 집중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지금 하-, 이, 이번에 보상 선수, 그러니까 저 에프에이 승인 선수가 이십 명이에요.
네.
이십일 명만 됐어도 이제 세 명을 데리고 올 수가 있거든요. 타구단 에프에이를.
음.
근데 이십 명 되다 보니까 두 명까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한화 입장에서는 심우준, 엄상백이 안 돼도 뭐 장현식을 하든지 다른 선수로 하지 김헌곤까지는 내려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 타이밍이 삼수만인데도 타이밍이 좀 그렇네요.
네, 네.
류지혁 선수는 어때요? 어디서 좀 이제 들려오는 이야기가 있나요?
아, 류지혁도 들리는 얘기는 없는데 삼성이 일찍부터 이루수에 대한 대비를 했죠.
예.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삼 라운드로 지명했던 김재상이라는 선수하고, 어, 이천이십오 년 이 라운드에서 지명했던 심재훈, 이 선수들이 이 루가 가능한 선수예요.
음.
류지혁은 이 루, 삼 루 뭐 퍼스트가 되지만 주로 이 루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대비를 했고, 근데, 어, 류지혁은 타구단에서도 높게 볼 수 있는 그런 카드, 특히 케이티가 만약에, 어, 심우준을 놓쳤어요.
놓치면은
놓치면 김상수를 유격수로 돌리고 이 루에 류지혁을 쓸 수 있는 거죠. 네.
음.
아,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데요. 자, 그러면 다음 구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G입니다. 다음은 LG는 최원태 선수인데 이 최원태 선수야말로 가장 의견이 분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상은 이름값으로만 본다면 최대어 중에 하나, 최정 빼고는 최저여잖아요.
음, 그렇죠. 이 선수가 구십칠 년생이고 선발 투수로서 이 구십칠 년생이면 내년에 스물여덟이잖아요.
네. 네. 음.
그러면 상당히 젊은 나이거든요. 그리고 뭐 경력도 계속 좋고 이 선수가 한 사 선발 정도 할 수 있는 선수니까. 근데 문제는 이 선수가 LG하고 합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키움의 최원태랑 LG와 최원태는 다른 느낌이다.
음. LG에서는 다른 선수다.
그리고
아니, 시즌 중에는 그래도 시즌 말처럼 나쁘진 않았잖아요.
<laughs> 아 그래도 애매한 모습이었어요.
<laughs> 네. 네.
이게 작년 한국 시리즈도 기여를 못했고 올해 뭐 플레이오프도 그렇고 오늘 이제 삼영단장의 이 최원태 관련 멘트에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음. 네.
일단 만나보겠다. 이 멘트는 선수가 볼 때는 서운하게 보일 수 있는 멘트거든요.
음.
일단.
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소극적이라는 거죠.
고자세인 거지. 예. 그러니까 어.
예. 최원태에 대해서 이 구단의 그 스탠스가 소극적이라는 게 보이는 거죠.
막말로 아쉬우면 네가 아쉽지라는 말이나 진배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단 만나보겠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오퍼를 안 하고 선수한테 너 얼마 원하냐?
그러니까 예.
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아, 근데 댓글에서도 최원태 선수에 대한 평가는 썩 좋은 거는 잘 안 보이네요.
그렇죠. 좀 애매해요.
예.
그러니까 이 선수가 분명히 커리어는 통산 성적은 좋은데 올해 성적은 그다지 좀 임팩트가 약하거든요.
음. 아, 그리고 이게 참 묘하게, 물론 작년, 작년 시즌에는 LG가 우승했습니다만 작년에도 우승 청부사로 데리고 왔는데 가을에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최원태 선수가 그러니까 이 트레이드가 실패했다라고 많은 분들이 볼 수밖에 없지만, 근데 저는 이 트레이드나 에프에이든 이렇게 선수 보강을 하게 되면 메기 효과가 있다고 봐요.
음. 음. 무슨 효과요?
메기 효과.
메기?
메기. 그러니까 실제로 그 선, 데리고 오는 선수가 그 선수가 한테 기대를 했는데 이 선수 영입으로 인해서 이 경쟁이 생겨갖고 다른 선수가 잘하는 경우.
예. 네.
예. 근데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몇 년 전에 그 LG가 서건창 선수 영입했잖아요. 서건창은 잘 못했잖아요. 근데 신민재가 다, 그 나타났죠.
그래.
뭐 그리고 작년에 최원태 들어갔는데 이정용 선수가 선발로 좋은 모습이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서, 선수 영입이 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
자극제.
그러니까 이게 매기 역할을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예. 근데 그 역할을 보고서 최원태를 데려갈 팀이, 예, 그러니까, 예.
아, 그건 절대 아니죠. 그건 절대 아닌데 이 선수가 좀 애매하기 때문에 최원태는 타구단에서 데려갔든 LG에서 남든 어, 옵션의 비중이 좀 높지 않을까.
A등급이지 않습니까, 지금? 예.
네, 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표 좀 보여주시겠어요? 연봉이 얼마였죠?
연봉이 이 선수가 많은데 사억, 예, 사억이잖아요.
사억. 예. 연봉이 사억이었고.
그러니까 A등급이니까 어, 이백 퍼센트에서 이제 팔억, 팔억 보상금에 보상선수 이십 명 외에 상당히 세죠.
네. 이백 퍼센트의 보상 선수까지. 네. 음. 음.
근데 스태티즈 더블유에이알이 삼 점 삼공삼이면 나쁘진 않거든요.
네.
저, 저, 저 정도 더블유에이알이면. 어, 이 선수 개-, 뭐, 기록이나 여러 가지 볼 때 나쁘진 않은데 안 맞는 것 같아요.
엘지와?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최원태 선수 본인도 타구단 이적을 희망하지 않을까. 근데 문제는 타구단이 있을까죠.
그러니까 손바닥이 마주쳐야 되는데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가 미지수입니다.
만약에 그나마 그래도 단장님이 보시기에 최원태 선수에게 입지를 할 만한 가장 가능성이 높은 팀 어디라고 보세요?
음, 선발이 없는 팀이어야 될 거잖아요. 아무래도. 근데 최원태 선수가 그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롯데.
음.
롯데가 좀 투수가 약하잖아요.
좀 그, 아, 음.
예, 롯데 팬이신데.
네.
롯데, 근데 롯데가 <laughs> 아, 예.
저 썩 받고 싶은데, 예. 아까 들은 얘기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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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서 뭐 그런 팀 아니까 그냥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여러 선수들 엄상백도 나가고 하다 보면은 이게 올해 에프에이가 대어는 없는데 최정 선수가 계약하는 바람에 어, 대어는 없지만 준척급들이 있으면서 이 치고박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그 와중에서 최원태가 어떤 이제 타구단에서 오퍼가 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 댓글에서는 뭐만 하면 일단 한화야.
하나?
<laughs> 예.
한화, 한화, 근데 하,
한화는 진짜 안 데려가지 않을까요?
지금 엄상백, 심우준을 한화가 뛰어들면요, 무서워요.
네.
그러니까 앞자리가 다르거든요.
어.
앞자리가. 앞자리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 들리는 소문도 세게 배팅하고 있다.
어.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최원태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요.
네.
장현식이면 장현식이지.
롯데는 이제 뭐 유강남으로 배운 점이 있다면 <laughs> 이제 이런 선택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저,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예. 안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지금 롯데가 외부 에프에이에 투자할 분위기가 아니에요. 예.
아, 어떤가요?
그러니까 이게 그 이 년 전에 유강남 저 한현희 저기 노진혁 세 명을 데리고 오면서 백팔십억인가 썼잖아요.
네.
그러면서 그룹에서는 이렇게 데리고 오면은 투자하면은 어, SSG 이길 수 있냐, 아, SSG 이길 수 있냐.
바로 나올 수 있다. 결과가. 예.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제 투자를 했는데 결과가 뭐 아니니까 이제 그룹에서 이제 실망감이 크고 작년에도 전준우하고 안치홍하고, 안치홍은 오파도 거의, 거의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 난 그게 이해가 안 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예. 투자 의지가 별로 없었어요, 작년에도.
아, 아니 안치홍은 잡았어야죠.
그러니까 근데 한 명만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대요.
음.
근데 올해도 지금 분위기가 그래요.
네.
근데 외부에서는 롯데가 참전할 것이다 라고 타구단들은 그렇게 본대요. 근데 지금 내부에서는 그런 분위기 같지가 않거든요. 네.
어, 여러모로 좀 쉽지가 않아 보이네요.
네네.
음. 알겠습니다. LG 최원태 선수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은 뭐 분명히 이제 성적면에서 봤을 때 나쁘지 않으나 후순위로 밀릴 수 있다.
네.
여러 가지 다른 에프에이 결과에 따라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어찌 보면 종속 변수?
그렇죠.
예.
아, 이거 이게 치고 박으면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메이저리그 에프에이도 이제 일 순위, 이 순위 다 빠져나가면 삼 순위가 이제 하듯이 지금 엄상백, 뭐 장현식 이런 선수들이 빠져나가면 그 다음에 이제 최원태가 어떤 가능성이 있겠죠.
음. 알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